안녕하세요, 노을입니다. 오늘 강원도 철원군 순담계곡에 와 있고요. 여기는 한강 래프팅인데요. 여기에서 매표소까지는 멀지 않습니다. 여기 매표소에서 주상절리길 따라 드르니 매표소까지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한탄강을 따라서 이동하고요. 주상절리길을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함께 가시죠. 지금 한탄강 래프팅 쪽에서 순담계곡 그 매표소까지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요. 여기 한탄강 래프팅 있는 곳에서 주상절리길을 보니까 아우, 너무 멋있습니다. 저 길을 한번 꼭 걸어보고 싶었었는데요. 오늘 그 기회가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후 한 3시 정도 됐는데요. 여기를 한 3.6km 정도 됩니다. 이 길을 따라 여러분들과 함께 아름다운 한탄강 주상절리길을 한번 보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아름다운 모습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가시죠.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은 연중이고요. 하절기는 9시부터 6시, 그러니까 4시까지네요. 그 다음에 동절기는 9시부터 15시까지 마감이라고 하네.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있는 곳이 그 순담계곡 매표소고요. 그 잔도길을 따라 지금 이동을 해보는데요. 여러분 한번 가면서 안에 전망 쉼터 구리수가 있고, 잔도길 계속 가다 보면 또 전망 쉼터가 있고요. 샘소 2km를 지나서 또 전망 쉼터 돌단풍이 있고요. 네, 2.5km 지나서 드르니 스카이 전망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전망 쉼터가 있고요. 3km는 전망 쉼터 민출랑이 있고요. 또 아홉 번째는 전망 쉼터 맷돌랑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르니 게이트라고 그래갖고 매표소 있는데요. 거기가 마지막입니다. 전망 쉼터까지 3.6km 이동해 보겠습니다.
순담계곡 지금 게이트를 지나서 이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조금 언덕이 있는데요. 그 다음에 주상절리길이 바로 나옵니다.
보는 게 경치가 틀리지?
아니, 우리 차 타고 갖고 간다고?
좀 타고 와야 돼.
순담 계곡이네.
지금부터 이제 주상절리길 따라 드르니 매표소까지 3.6km 이제 걷기 트레킹을 하겠습니다.
오빠, 야, 손 좀 잡아줘. 무서워. 아.
사람들이 이쪽 이렇게 곡선 쪽으로 돌아서 가고요. 저쪽 직선 쪽으로는 안 가고 있습니다.
뚜껑 얘기하는 거는?
누구야?
신랑한테.
어?
자꾸 하면 안 돼.
아니 이게 평일날 오잖아. 이거 출렁거리지도 않아. 사람 웃기니까.
야, 이거 기암절벽인데?
네? 여기 뒤에.
와, 이거. 아니, 그때는 그,
아, 그 청주도 안 하니까.
예, 그래다가 자기가 한대.
옛날에 개발 되기 전에 나가지고.
아이고.
앞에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몇 번째요? 다섯 번째는 이제 가고.
그냥 가는 게 아니야.
이때는 좀 웬만한 데는 계단이 올라오고. 아니, 그냥 이상에서 올라가는데
그래서 생각보다 산이라 그렇게 덥진 않냐 봐. 누구 발자국이 있지? 그냥 고양이 발자국 같은데, 고양이나 개나 너구리인 거. 같이 찍어요.
금방이요.
그 타임을 안 해놨으니까.
용산, 용산.
용산.
어.
어머나, 이 정도. 우리나라 지도. 네? 물병 우리 거 아니야? 애기 몽키였는데.
뜨거운 구이라고.
골프공 주의 이렇게 썼다고.
이 구간은 그 한탄강 골프장이 있어갖고요. 이 골프공이 날라오게 되면 위험하기 때문에 위에다가 망을 씌워놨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확 세게 내려온 것은 좋은데 줄기 약한 건 좋지 않아.
슬슬 갖고.
저 위에 지금 브릿지 설치하는 것 같은데요. 또 새로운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와, 여기서 보면 한탄강을 한눈에 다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한탄강 그 포천하고 철원하고 연결된 브릿지 다리인데요. 이게 그 추석 때 임시 개장을 하고 지금 공사가 마무리 안 되어 갖고 아직 진행 중이랍니다. 근데 이게 좀 완공이 되면 더 좋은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자, 다 오셨습니다.
네, 이제 목적지까지 다 왔습니다.
철원군 순담계곡 매표소에서 지금 드르니 매표소까지 왔는데요. 3.6km입니다. 1시간 반 정도 소요되는데요. 조금 처음에 오신 분들은, 나이 드신 분들은 2시간 정도 넉넉하게 생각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가을이 깊어지고요. 단풍이 이제 물들기 시작하는데요. 이때 오시면 좋고, 또 겨울 나름대로 또 보트를 띄워갖고 한탄강을 걸을 수 있는데요. 8.2km를 걸어서 이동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그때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MrNoul이 알려드렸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항상 긍정 메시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드르니 출구 쪽으로 빠지고 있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